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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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 살았다. 허이. 어, 이거 트레일러에서 자, 나온 장면이다. 그지? 스팀 트레일러에서 이 장면 나오잖아. 이 사, 여기 내려가는 부분. 아이고. 으이짜. 아유. 휴. 떨어져야 되나? 그렇지, 좋았어. 반대로 점프! 그러면 사다리를 밀자. 여러분 저 보세요. 그래요, 맞아요. 오! 저 뭐야? 다시 꺼. <laughs> 내 끌 줄 몰랐지. 매너. 아, 씨바, 엘리베이터. 흐이야. 야, 내가 뭐 했냐? 아비우. 더러운 녀석들. 너희들의 공격은 나한테 통하지 않는. 다, 다, 다. 예, 유연성이 좋네. 오, 제발, 제발, 제발. 아줌마 괜찮으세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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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에, 이,
이, 이, 이, 이 북조선에서는 이렇게 행군을 잘해야 됩니다. <laughs> 저기서 걸린 놈은 점프해야 되나봐. 뭐야 저게? <laughs> 왜? 동무, 전 아무 잘못이 없습니다. 동무들, 동무들, 나는 나 아무 잘못 없습니다. 오케이, 저기선 backstep을 해야 되는군. 빨리 가 앞에. 오, 저 깜빡깜빡거려. 경고인가봐. 오, 살았다. 오, 끝났다. 끝났나? 일단은 카메라는 그거 됐나봐요. 저 사람들은 뭘까? 오, 개가 짖는다. 오, 오. 씨발! 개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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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야, 에, 에. 개티라! 개티라! 꺼져 있던 개야. 사요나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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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녕하세요. 멋지죠? 영화 촬영 중이라서요. 어, 어, 씨발, 어, 씨발, 따라온다, 따라온다, 어, 씨발, 따라온다, 따라온다, 어, 어, 씨발, 따라온다, 따라온다!
씨, 똥개 새끼. 나 조, 조종에 있어서 사람들 조종할 거야.
야, 예, 예, 하지마, 하지마, 아, 아파라.
뭐저라고?
꺼져, 꺼져, 이 개새, 개새, 씨발, 씨발.
아니 뭐 어쩌라고! 사람 사이에 끼어있어 보라고? 뀨 개빡신데? 뀨 개세네? <laughs> 아 오케이, 뭔지 알겠어. 걔가 이제 여기 이제 딱 타이밍이 있네. 자, 지금, 지금이야. 마 올라올 거지? 일로 가야지. 마 일로 올 거야? 일로 가야지. 마, 마 오늘 누가 이기나 해보자. 나 오늘 밤새도록 할 수 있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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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그래! 어 그래? 누가 이기나 해보자. 너 임마 평생 오늘 할 거야 나는. 나 오늘 평생 할 거야. 넌 뒤졌어 너. 나, 나 진짜 나 오늘 토할 때까지 할 거야 이거. 어 나 이거 하루 종일 할 수 있어. 어. 응 안돼. 어 나 어, 어, 어 그래? 어 올라 어, 올라갈 거야. 어 내려가. 어 나 오늘 하루 종일 할 수 있어. 어 지금이다! 지금이야! 짠! 잘 있어라 이 더러운 애미나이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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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친구야 밀어. 그렇지. 밀어 밀어. 그렇지. 주인님의 명령에 따라야지. 그렇지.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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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더 밀어. 더 더 더. 됐어. 스탑. 잠깐만 잠깐만. 날 내버려 두지 마. 됐어 됐어 됐어. 이제 퇴근해. 수고했어 김상사. 퇴근하게. 어, 이제 집에 가도록 해. 수고했어. 야야 김상사 다시 와봐. 잠깐만. 아니 퇴근하지마. 잠깐만. 일로 와봐. 가자. 일로와. 가자 일로와. 어 그치 잘한다. 야근해야겠다. 가자. 잠깐만 잠깐만. 쪼쪼쪼쪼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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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치마. 놓으면 안돼. 놓치마. 내 놓치 마라이. 내 놓치 마라이. 내 놓치 마라이. 놓치 마라 했다이. 어 잠깐만. 잠깐 기다려봐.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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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딱 놔둬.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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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제 꺼져.
젠장. 어떻게 해야 되지? 그렇지. 네가 이걸 열어. 야, 도대가리야, 뭘 해봐. 진짜. 저 위에 버튼이 있군. 저걸 눌려야 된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요걸 이렇게 한 다음에 눌려. 그 다음에 아씨, 이거 나도 같이 가야 돼. 뭐지? 아! 헐! 뭐야 이거? 잠깐만, 내가, 내가 뭐야 이거 뭘 조종하는 거야 나는? 저, 원격에 원격에 원격이다. 젠장 엄청나잖아. 김상사의 김부장 김, 아니 김부장의 어 됐어. 이걸 하고 너는 내리면 내가 죽겠지? 넌 안전한 데 있고 이렇게 한 다음에 떨어져. 이제 그거가. 수고했어 김대리. 나중에 봐. 이거 스토리가 뭐냐고? 나 잘 모르겠어. 가자! 도리를 찾아서! 도리야! 우! 도리는 이런 구정물에 안 산다고. 잘했어 김상사. 탈북을 빨리 해야겠다. 젠장 존나 힘들게 왔는데 이게 길이 아니네요. 좀 잠수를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이런 거다. 이런 거 잡아야 돼. 라스트 오브 어스에서 내가 봤지롱. 오, 숨 숨 숨 숨 숨. 그렇지, 가지. 이걸 저기 끌고 가서 딱 받치고 가자, 엘리. 엘리는 수영을 잘 못하지. 똑똑한데 초코님. 동무 이거 함정 아니네? 독가스 나오는 거 아니네? 어, 놀래라. 동무 이거 누르면 물 차는 거 아니네? 동무 오, 오, 예. 좋아. 저걸 잡아야 되는군. 저걸 잡아야 된단 말이지. 저걸 잡으려면은 하... 판때기가 하나 또 있을 거야. 여기 있네. Hi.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하지만 난 여기 트릭을 알고 있다. 헤이, 헤이. 음. 어, 꺼져. 올라와, 꺼져. 올라와, 꺼져. 이야, 최첨단 시스템인데? 올라와, 꺼져. 올라와, 꺼져. 꺼져, 올라와. 올라와. 오, 엄청난 시스템이야. 아, 알겠다. 이걸 빨리 이렇게 가야 되는구나. 그러면 이쪽 밑에 밑에 들어가서 이걸 꺼. 그 다음에 빨리 수영해서 가는 거야. 뭐야, 왜 나 빠지다 말아.
아, 좋았어. 야, 나 똑똑하지 않냐? 봐봐, 나 한다니까. 머리, 나, 나도 임마 공부만 잘하면은 나도 하면 서울대 갔어. 씨발. 이거 뭔데? 그렇지, 이 판때기! 그렇지! 이 판때기를 이용해서 이제 물에 뜨는 거야. 봐봐. 나 바보가 아니라니까. 안 해서 문제지. 뒤진다. 너 친구 모아 아파트에서 어떻게 됐나 보자. 좋았어. 이걸 이렇게 한 다음에 올라가는 거야. 너 이 녀석 눈을 아주 이쁘게 바꿔줄 거야. 비제이 쵸코 스물세 살 속이 좁다. 한번 한번 삐지면 영원히 기억한다. 짝눈으로 바꿔야지. 우후. 걸리면 안 될 것 같지? 안녕히 계세요. 오, 어디까지 와? 돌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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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내려. 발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욕심내면 안 된다는 거다. 이 인간이 욕심이 많으면 안 돼요. 사람 새끼가 딱 욕심 없이 딱 한 개만. 그렇지. 잘 탁 해가지고 타 해서 돌려. 다시 가. 그렇지. 한 번 더. 마지막이다 이제. 잘 있어라! 지앗! 아, 야다나 야다나. 와, 돌았다. 안녕하세요 아저씨.
야, 이거 왜 이렇게 많아? 새끼들 돈이 세고 셌나? 저 기차는 뭐야? 저 안에 사람들이 막 타고 있네? 음, 오, 스턴 건! 휴. 어휴, 스턴 건 받을 뻔했네. 오야, 못 봤어! 어휴, 다행이다. 쇠사슬. 아, 그냥 떨어져. 이건 뭐지? 지하철인데 전부 다 이제 운행이 중지되고 저 완전히 난리가 났지. 왜 이렇게 됐지? 어, 저기 뭐가 뜯어먹고 있어. 아, 뀨이구나. 강아지들이 막 저렇게 뜯어먹고 있네요. 원래 강아지들은 늑대의 후손이기 때문에. 시발놈들이 또 시작이네. 또 나 물어 뗄라고 저거. 저 봐라. 갑자기 뒤에서 막 오는 거 아니야? 수영은 못하겠지? 이런 거 보면 밑에 뭐 있다? 응, 없어. 숨만 막혀. 빨리 올라가. 어, 어, 씨발. 또, 또, 또 계단. 또, 또. 아! 아, 존나 싫어. 아, 존나 싫어. 개 씨발. 맨날, 맨날 싫어. 마, 따라와봐, 따라와봐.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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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laughs> 와! 와! 수영한다! 아! 개 수영한다! 하지만, 하지만 넌 잠수를 할 줄 못할 거다. 자식아! 하하하하! 아하하하! 에헤헤! 너 임마. 그렇지, 거기, 아! 잠수하네? 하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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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laughs> 바보들. <laughs> 바보들. <laughs> 바보들. <laughs> 평생 거기서 짓고 살아라, 자식들아. 에, fuck you, fuck you, fuck you, 메롱. 에이, 자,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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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휴. 꺼져, 이 똥개야. 아, 이 게임의 법칙이 있네요. 세 번의 법칙. 무조건 세 번만 하면 돼요. 휴, 다행이네. 쉽네. 아, 이게 처음에 어려우면 공략 보고 할라 했거든. 그냥 존나 쉽네요. 저 아저씨 암살하자. 뜬치 뜬치 뜨뜨뜨. 하차. 띠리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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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링. 저 새끼 밀어. 아, 떨어져라 씨발놈아. 으악, 우리 아버지 원수. 그냥 가만히 숨어있자. 어이 형씨, 많이 했어? 아, 말도 마. 밑에 얼마나 끔찍하던지. 아, 그래? 국밥이랑 한 그릇 하러 가자고. 아, 잠깐만. 여기 있던 일 좀 끝내고. 아유, 그러게 말이야. 에이, 병신들. 에이, 이게 바로 현실 지티에이다! <laughs> 잘 있어라, 병신들아. 이것은 바로 내 거다! 씨발, 끝났네? 어, 아니네? 아, 심해로 가는. 오, 이거, 오! 야, 이런, 이런 거 좋아. 잠수함. 방귀 끼네. <laughs> 한번 다시 껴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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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손 안 나오나? 손 같은 거 안 나오나? 막 부들부들 떠는데? 이거 왜 이래?
부스터라고? 우와! 아! 와, 이렇게 부수는 거네? 뿡! 와, 뭐야 이게? 얼마나 더 심해로 가야 돼? 와, 이거 뭐야? 오징어 다리인가? 아우, 귀 아파. 게임 소리 좀 크지 않냐? 게임 소리가 좀 큰 것 같은데? 음, 원기옥! 근데 나 오줌 마렵다. 물 보니까 이 물에서 오줌 싸면 오줌 싼 줄 모르겠지? 뭐야? 영화관이야? 여기 원기옥 한번 더 해야 되겠다. 원기옥! 어? 원기옥 안 통한다. 아이씨, 바보? 바본가? 음, 지발로마! 음, 짜! 뭐야 이거? 뭐 아무것도 없잖아. 올라가야 된다고? 아, 우와, 돌고래네. 음, 지발로마! 나가자. 이 철사 사이에 사람은 가겠지? 그렇지. 이거 이 문을 열어야 되나봐.
아, 아 내려서. 아, 알고 있었지. 나 설마 저 점프해가지고 그 철문을 부술 거라는 그런 바보 같은 생각을 내가 했겠냐? 아유, 내가 돌고래처럼 이렇게 튀어나와가지고 철문 이렇게 팍 박치기 해가지고 이렇게 부숴가지고 내가 어? 어때, 나 천재 아니냐? 이렇게 했겠냐? 아이고, 난 그런 생각 안 합니다. 내려서 저 사이로 갈 생각 벌써부터 했어. 뭐지? 뭔 소리지? 아, 뭔 속으로 그래. 안 그랬어. 이거 물 채우는 버튼 아니야? 삐직! 하지만 괜찮아, 뛰어넘을 수 있어. 살았다. 어휴, 뭐야 이거? 물에 깔아앉잖아 이거. 이거 뭐지? 어, 이거 잠수함으로 부숴야 되나 보다. 지금 안 된다. 빨리 빨리 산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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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소.